안녕하세요. 가람법사 철학방송 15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닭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닭은 새벽 4시면은 어둠을 깨우고 새벽을 열어주게 되니 상서로움과 길조의 상징으로 봅니다. 한밤중에 설치던 잡기도 새벽닭이 울면은 놀라서 도망갑니다. 그래서 주력의 기운이 강하다. 주력은 빌주자의 힘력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형하는 형님하는 형자에 입구가 붙었으니까 나의 우군이 이제 기도를 많이 해서 나쁜 기운을 쫓아낸다. 그런 신통력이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닭에 대해서 재미있는 말씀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닭은 5가지의 덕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 닭의 머리에 난 벼슬 있죠. 그것은 학문을 잘해, 공부 잘하여 머리에 관을 쓴다. 그래서 공직으로 나간다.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벼슬 한다. 나라의 시험에 합격해서 관직으로 나가는 것을 벼슬한다. 그게 닭의 벼슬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닭의 부리, 부리가 최고의 공격력입니다. 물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무기. 그리고 닭은 적을 만나면은 물러서지 않는다 합니다. 그래서 용맹이죠. 흔히 우리가 말하는 싸움닭, 그렇게 임해하시면 됩니다. 또 모이를 보면은 절대 혼자서 독차지하지 않습니다. 꼭꼭꼭 하면서 동료들에게 알려서 같이 먹습니다. 그래서 어질인에 해당하기도 합니다. 또 시간을 정확하게 알고 울어대니 믿음이 있다. 이래서 믿을 신에도 해당한다고 합니다. 또 흰닭의 울음소리는 미래의 그 운기를 예측한다. 그래서 예지력이 있다 하여서 신통력이 뛰어나고 종교성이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닭은 하루 종일 움직이면서 끊임없이 먹어댑니다. 그러니 식욕이 왕성하고 정력이 강하여 알, 계란 많이 놓죠. 또 장닭은 용맹스럽고 싸움닭입니다. 또 장닭은 화려합니다. 암닭에 비해서. 그래서 사치스럽고 잘난 체하며 일부 다처제의 상징으로도 봅니다. 그래서 이 닭띠들 중에는 주색과 유흥으로 바람 피우기 쉽고 동가숙 서가숙 하기도 합니다. 이 말은 오늘은 동쪽 집에서 자고 내일은 서쪽 집에서 잔다는 의미로 바람기가 심하다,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닭띠는 또 도화살에도 해당합니다. 닭은 성격이 분명하고 예리하며 대체로 빈틈이 없다 봅니다. 일에 대한 정확성, 기획력이 뛰어나서 조직에서나 어떤 그 회사에서나 인정을 대체로 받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닭띠생들이 좀 냉정합니다. 또 까다롭고 깐깐하여 밖에서는 잘하지만은 주변에, 가정에서나 주변에 가까운 이들에게는 말하자면은 힘들게 하거나 피곤하게 하기도 할 수 있습니다. 주위에 보면 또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살아가면서 사고나 수술 등으로 몸의 흉터를 대체로 남기기 쉽습니다. 닭띠생들은 그런 경우가 많을 겁니다. 이런 화를 피하려면은 군인이나 경찰, 법조계통, 의사 분야로 나가면은 대기랍니다. 그러니까 권력이나 칼을 휘두르는 분야. 그렇지 못하면은 직접 내 손에 칼을 쥐고 자르거나 분쇄하거나 뭐 침으로 침을 놓거나 가위로 재단을 하거나 뭐 혹은 뭐 이 정육점 같은 그런 분야에 종사하면은 화를 피해 나갈 수 있습니다. 닭띠에는 5가지 색깔의 띠가 있습니다. 1957년생과 2017년생은 정유생으로 붉은 닭으로 쾌활한 성품으로 재물복이 많으니 먹고 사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직업으로는 예술, 예능, 연예인 분야가 좋습니다. 1945년생과 2005년생은 을유생으로 푸른 닭에 해당합니다. 을유생을 비유적으로 말하자면 바위 틈에 핀 아름다운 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 자태를 뽐내기 위해서는 인내심이 강합니다.
또한 바쁘게 살아갑니다. 직업으로는 공직 분야, 농업, 기계금속 분야가 좋습니다. 1993년생은 계유생으로 검은 닭으로 심성이 착하고 속이 깊으며 영리한 편입니다. 사교성이 좋아서 주위에 사람이 따르고 친화력이 좋습니다. 심성도 바릅니다. 직업으로는 교육, 강사, 연구원 분야에 종사하면 성공하게 됩니다. 1981년생 연도에 출생한 사람은 신유생으로 닭띠 중에서 가장 강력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흰닭입니다. 흰닭. 아까 말씀대로 예지력이 있는 흰닭. 신유생은 대체로 도전정신과 추진력이 강합니다. 그리고 항상 새로운 변화를 모색하고 새로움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성격이 그냥 평탄하지 못하고 좀 칼날과 같습니다. 자꾸 개혁과 변화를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직업으로는 권위적인 분야의 공직자, 힘을 쓰는 공직자, 운동선수, 생명을 다루는 의학계통에 종사하면 좋습니다. 1969년은 기유생입니다. 황금닭에 해당합니다. 자신을 뽐내면서 친절하고 또 사교성도 좋고 재물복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또 한편으로 돈이 생기면은 이렇게 잘 지켜나가고 저장하는 기운도 강합니다. 직업으로는 교육, 보육, 자선단체, 복지 분야가 좋다고 봅니다. 다음은 닭띠와 좋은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닭띠와 용띠는 진유육합으로 아주 좋은 관계입니다. 닭띠와 소띠와 뱀띠는 사유측의 소위 삼합의 관계로 세 띠가 힘을 합치면은 서로의 본성은 사라지고 새로운 기운의 에너지를 창출하여 크게 발전하는 띠로 좋습니다. 띠궁합으로는 4살 차이 좋다고 합니다. 다음에 닭띠와 나쁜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닭띠와 토끼띠는 묘유충으로 닭은 칼입니다. 토끼 묘는 초목입니다. 그러니까 날카로운 칼날로 초목을 자르는 형상으로 서로 상처를 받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러나 둘 다 죽기 살기로 싸우다 보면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살기 위해서는 새로운 제3의 길을 모색합니다. 이 말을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충이 오는 해를 무조건 나쁘다고만은 볼 수 없다. 오히려 새로운 전환기와 변화를 이사를 한다든지 직장을 옮긴다든지 나의 직업을 바꾸어 본다든지 하여 제3의 길을 모색하여 새로운 기운을 받을 수도 있다. 그렇게 해석하면은 충도 꼭 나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닭띠와 범띠가 만나면 원진살입니다. 원진살 여러분 잘 아시죠? 이유 없이 미워한다. 옆자리에 친구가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한다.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원진살이 꼈다, 살이 끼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닭띠와 쥐띠는 귀문관살로 아주 신경이 예민하고 극도로 좀 이렇게 운기가 허약합니다. 운이 나쁘면은 신경쇠약, 정신불안, 우울증 등으로 고생하고, 대신에 귀문관살이 있어도 운이 좋으면은 아주 섬세하고 영리한 기운이 작용하여 새로운 창작물, 시를 쓰거나 소설을 쓰거나 또 기도를 열심히 해서 종교인으로 성공하기도 합니다. 닭띠와 개띠가 만나면 육해살로 자질구레한 막힘살이 따르게 됩니다. 또 닭띠와 닭띠가 서로 만나면은 유유자영살이라 하여서 싸움닭 두 마리가 만나는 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쉬울 겁니다. 다음은 닭띠의 금년 하반기 운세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양력 8월은 거의 다가갑니다. 다가가지만은 댐에 물이 흘러 넘치는 격으로 자신감이 생긴다. 그러니까 때로는 자만심으로 일을 그르치기도 할 수 있으니 겸손해라. 그리고 조심할 점은 물조심, 주변과 시비수, 쟁투를 삼가하는 게 좋습니다. 양력 9월은 계유달로 쉽게 설명드리면은 맑은 샘물에서 끊임없이 물이 솟아오르니까 청정한 물이다, 청수다. 맑은 물에는 고기도 잘 못 산다 하죠. 그래서 너무 자신이 고독하거나 혼자 외톨이가 되거나 그렇게 되기도 쉬울 수 있습니다. 조심할 점은 사고수, 낙상, 골절 등으로 흉터를 남기기도 할 수 있으니 그런 점 조심하면 됩니다.
양력 10월은 갑술달로 사방에 먹을 게 널렸습니다. 돈 될 때는 벌어야죠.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시면은 무탈하게 넘어갈 것입니다. 조심할 점은 낭비와 소비를 줄이고 금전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남에게 돈 빌려주고 뭐 그런 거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또 주식 뭐 이런 것도 삼가하는 게 좋습니다. 양력 11월은 을해달로 큰 재물이 들어가고 나가는 그런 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계약을 하거나 할 때는 항상 신중하게 대비하시면 좋습니다. 조심할 점은 재물을 너무 탐하지 말고 너무 서두르지 말고 특히 도장 찍는 일에 문서나 서류에 도장 찍는 일에 잘 챙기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양력 12월은 병자달입니다. 기해년이 마지막 달입니다. 그래서 노력만큼의 알뜰한 재물을 구하기도 한다. 이게 정축이라는 것은 뭐 창고, 금고 같은 이런 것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내 재물을 금고에 넣어둔다. 그런 의미로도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뭐 돈이 들어오면 보너스 타는 기분이니까 낭비하지 말고 저축하셔야 합니다. 조심할 점은 너무 나서지 말고 한 발 뒤로 빠져서 신중하게 처신하면 좋습니다. 이상으로 닭띠의 영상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개띠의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생 여러분, 닭의 신통력으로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